반갑습니다. 트레이더 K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이 무너지면서 알트코인들 역시 상당히 무서운 변동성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새롭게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분들은 최근 이러한 변동성에 큰 충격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지금같이 변동성이 확대된 시장에서 가장 집중해 보셔야 되는 부분은 상승장은 무조건 다시 나타날 건데 과연 무엇을 잡아야 큰 수익을 낼 수 있을지 하는 부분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같이 하락장 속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코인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알아보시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저 역시도 지금 두 눈 부릅뜨고 어떤 코인이 과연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인지 밤낮 없이 종목을 서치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고 있는 이 AI 테마 쪽 코인들이 아무래도 다시 한번 순환매가 돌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AI 테마 순환매에 앞서서 어떤 코인을 잡아야 하는지 매매 관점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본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먼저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까지도 매일같이 이 에이아이와 관련된 이슈들이 언론의 탑픽에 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주식뿐만 아니라 가상화폐 시장에서도 AI 테마의 열풍은 뜨겁게 타올랐고 지금은 다소 진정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여전히 열풍이 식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가장 큰 이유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슈와 재료가 매일같이 각종 매체를 통해서 확산되면서 꾸준히 관심을 받고 있고, 이러한 투자자들의 관심은 곧 관련된 주식 또는 코인들의 매수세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로 큰 가격 상승을 위해서는 이 재료가 확실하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이러한 강한 재료를 바탕으로 지난달 월드코인이 저점 대비 네 배 이상 상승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전히 재료가 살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순환매가 다시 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요. 그래서 지금 시작된 하락장 속에서 눌림목 구간 AI 테마와 관련된 이 코인들을 무조건 집중해서 담아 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AI 테마의 대장주로 자리 잡고 있는 월드코인이 다시 한번 노이즈에 휩싸이면서 하방 압력을 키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월드코인의 가격이 크게 오르면서 월드코인을 공짜로 받기 위해 홍채인식 신원인증을 진행하고 월드 아이디를 발급받는 사람들이 크게 늘어나고 있는데, 인간의 가장 중요한 정보 중 하나인 신체 데이터가 노출된다라는 점에서 이러한 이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데이터 보안과 관련된 문제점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문제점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노이즈가 확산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심지어 국가 차원에서 제재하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월드코인의 노이즈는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제가 최근 영상에서도 전달해 드렸던 것처럼 이 월드코인의 가장 핵심 모멘텀으로 자리 잡고 있는 오픈 에이아이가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와 소송을 진행하게 되면서 이 역시도 하나의 악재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현재 월드코인의 가격이 큰 폭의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며 아마도 에이아이 테마 내에서 월드코인이 다른 코인에게 대장 자리를 내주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현재 월드코인이 대장 자리를 내준다고 하더라도 에이아이 테마의 전체적인 상승 모멘텀은 여전히 유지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지금은 월드코인이 아닌 제이의 월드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기회를 꼭 잡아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어떤 코인을 잡아보셔야 하는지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일단 지금 월드코인은 단순히 이 오픈 에이아이와 관련된 코인으로 거품 논란에 휩싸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자, 지금 시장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에이아이 테마의 순환매가 다시 나타나는 경우 확실하게 에이아이 관련 기술력을 입증받는 그런 코인 프로젝트가 크게 부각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기술력을 바탕으로 가장 큰 관심을 받게 되는 코인의 가치가 가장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요, 이제 코인 투자자들이 더 이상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에이아이 산업 내에서 어떤 역할을 맡고 있는지, 어떤 플랫폼이 만들어져 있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모멘텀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는 것이고요. 이러한 부분이 메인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제이의 월드코인으로 거듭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최근 이렇게 분석을 마친 코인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그래서 지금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이미 조정 구간이 어느 정도 진행된 상황이며 어느 구간부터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시나리오를 다 세워두었고요. 이러한 매매 전략에 따라서 차분하게 대응해보면 되는 그런 자리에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차피 뭐 제가 재매매하려고 짜둔 매매 시나리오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로 이라고 문자만 딱 남겨주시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께 무료로 전부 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이의 월드코인의 탄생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코인을 잡아야 하는지 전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제가 짜둔 이 매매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따라만 해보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한 번 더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테마의 순환매는 무조건 다시 시작될 건데 더 이상 대장은 월드코인이 아니라는 것이고요. 이 말은 지금은 무조건 제이의 월드코인을 집중적으로 담아 보셔야 되는 그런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코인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면 확실하게 말씀드리지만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것이고요. 지금 이렇게 매수 기회를 줄 때 꼭 담아 보셔야 되는 그런 자리라는 겁니다. 지금도 매수 기회는 여전히 열려 있으니까요. 함께 담아 보실 분들은요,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로 이라고 문자만 딱 남겨주셔서 매매 시나리오 전부 다 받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